제가 마이크를 켜고 15분쯤 전에 빗썸이 농협은행과 재계약을 했다는 소식을 정리하려던 찰나 조금 전에 MTN발 기사에서는 빗썸과 농협은행의 재계약은 결정된 바 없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3월 2일 한 언론 매체는 빗썸과 농협은행이 최근 실명계좌 거래 재계약을 하기로 합의했다고 보도했다. 이에 대해 빗썸 관계자는 농협 재계약과 관련해 아직 결정된 바 없다고 선을 그었다라고 하는데, 농협 측에서 나온 이야기가 아니고 빗썸 측에서 결정된 바가 없다는 정정보도가 나온 것으로 봐선 막바지 단계로 민감한 시기에 이러한 확정되지 않은 기사를 통해 농협과 재계약이 조금이라도 악영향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우려 때문에 급하게 이런 기사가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빗썸은 현재 농협은행과 실명계좌 발급 계약을 맺고 있는데 오늘 24일이면 계약이 종료된다. 최근 카카오뱅크 등 다른 시중은행과 계약을 시도했으나 계약 성사에는 어려움을 겪어왔다. 이게 키포인트죠. 빗썸은 농협 말고는 현재로서는 딱히 답이 없기 때문에 만약 농협과 재계약이 불발된다면 빗썸도 고팍스처럼 한순간에 고객을 엄청나게 잃는 상황이 발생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정정기사가 빗썸 측으로부터 나온 것을 미뤄보면 내부적으로는 농협이 빗썸과 재계약이 결정되었을 확률이 매우 높은데, 빗썸 측에서는 공식적인 발표가 있기 전에 기사를 통해 먼저 소식이 나오게 되면 농협 측에서는 불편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슈를 만들고 싶지 않아 하는 상황으로 해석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해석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가 독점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빗썸마저 흔들리면 이 독점 분위기가 훨씬 더 강력해질 수밖에 없는데 아무쪼록 제대로 그리고 확실하게 실명계좌가 마무리되길 바라야겠습니다. 오늘은 상장 폐지 소식이 많네요. 코인원은 3월 16일부로 피카를 상장 폐지할 것임을 공지했고, 업비트는 4월 2일부로 누사이퍼를 상장 폐지할 것임을 공지했습니다. 다만 피카의 경우 좋지 않은 상황으로 상폐를 한 것이 맞지만 누사이퍼는 바이낸스의 킵 네트워크와 합병 후 T코인으로 병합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누사이퍼가 필요 없어서 상장 폐지를 하는 것이라 악재로 인한 상폐는 아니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이쯤에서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는데, 국내 5대 거래소는 닥사라는 협의체가 있는데 국내 5대 거래소 어디든 특정 코인이 상장되면 나머지 거래소들도 상장 요건을 다 갖추는 건지 그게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예를 들어 빗썸에서 A라는 코인이 상장되면 이는 닥사에서 상장이 가능하다고 결정했다는 의미일 텐데, 그렇게 되면 업비트나 코인원에서도 상장 여부를 추가적으로 조사할 필요 없이 바로 상장을 시켜도 된다는 의미 아닌가요? 그렇게 되면 국내 5대 거래소의 경우 어느 거래소든 하나라도 상장이 되면 나머지 거래소들도 매우 쉽게 상장이 될 수 있다는 의미인데, 국내 거래소 상장을 준비하는 재단들 입장에서는 꽤 편리해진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벌써 3월이네요. 지난 2월은 가상자산 시장이 숨을 고르는 한 달이었는데 이제 그만 숨 고르고 하루빨리 비트코인 25,000달러를 뚫어서 그 가격 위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분위기가 하루빨리 형성되길 바라며 오늘의 코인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